하겠습니다. 현대시 강의 백발백중인 겁니다. EBS 스카이에듀 산상의 노래인데, 자, 이건 광복인 거, 광복 박스 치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뒤에 나오는 신석정의 꽃덤불도 마찬가지로 다 시대적 상황이 어딘 거야? 광복. 광복 전에 뭐였었지요? 일제시대였겠지. 그리고 그 다음에 광복인데 광복하고도 기뻐 안 기뻐? 반만 기쁘, 기쁘고 반은 안 기뻐. 왜냐면 진정한 독립. 왜? 광복한 다음에 두 가지가 있었죠. 천구백사십오 년에 광복한 다음에 두 가지 있었어. 두 가지의 혼란이 뭐였니 얘들아? 첫 번째는 좌우익의 대립이었고, 대립. 두 번째가 뭐야? 미소 군정이지요. 즉 대립이 있다라는 건 하나가 안 됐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우리끼리 또 운영하는 게 아니라 외, 외세가 또 미국과 소련이 일본의 군정에서 넘어가서 미소 군정적 상황이었고, 이래서 이때 뭐했다? 광복 이후에 오십 년까지 뭐했다? 좌우익 대립이 때문에 이때 김구 선생님이 천구백사십칠 년인가 사십팔 년에 들어가신 거예요. 암살. 김구 선생님은 좌익도 우익도 아닌 중간이었지만 우익한테 당했다라는 게 그게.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이 암살당한 해가 요 사이인 거야. 그만큼 그런 시대라서 시인들이 요때쯤에 광복됐으니까 와 행복하다가 아니라 요때 쓴 시가 요런 노래와 신석 꽃덤불, 어서 너는 오너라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거 연계 작품도 주로 이때 나왔던 시들이 많이 나올 거라는 뜻이고, 그러니까 신석정 꽃덤불도 광복 항상 나왔던 뒤에 나왔던 꽃덤불에서 그 꽃덤불 이게 뭐냐면 그 광복을 의미한다 맞아 틀려 틀리는 거야. 이미 그 시를 썼을 때의 배경은 광복된 후란 거를 기억해야 된다. 그럼 광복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다들 왜 이육사 윤동주 하면 일제시대니까 광복이 꿈이야 하겠지만 이 사람, 이 시인들은 그게 아니야. 이미 광복이 된 거야. 근데 그러면 모든 게 좋아야 되는데 왜 또 꿈꾸느냐? 광복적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후에도 이렇게 되니까 진정한 독립을 꿈꾼다. 일로 가는 시가 나온다. 그런 뜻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연계 작품도 너희가 이따 또 list up 해줄 테니까 같이 봐야 돼. 그러니까 내신은 지금 이거 기본적으로 배우는 건 기본인 거고, 거기에 관련된 연계까지 가야 보기형에 연계됐을 때 맞을 수 있는 것이 내신인 거고, 학교 시험이 만약 현대시예요 그러면 이 작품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 얘와 관련된 연계까지도 프린트해서 강의 들어서 가야 고삼 내신이 되는 거다. 수능은 그냥 이거 이게 나올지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포인트, 포인트를 알아야 되는 거고. 간다. 자, 높디디 높은 산마루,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의 상황인 거야. 산마루에 낡은 고목에 못 박힌 듯, 못 박혔으니까 부정적인 거지. 극한적인 거야. 고목 못 박혔고 예수님이 목 나무에 박힌 것처럼 극한적 상황에 기대어 내 홀로 긴 밤이, 요게 이제 일제강점기, 무엇을 간구하며 울어왔는가? 조국 광복을 간구하며 울어왔는가? 그래서 과거야, 과거. 이거는 자, 이건 시간의 흐름이 들어간단다. 전반적으로 보면 지금은 과거야. 이제 광복되기 전에 난 이렇게 살아왔어. 어떻게 살아왔어? 높디 높은 산마루 막 그 한계점인 것에서 낡은 고목에다가 못 박히며 산 우리 민족들아, 이런 뜻인 거야. 근데 그 긴 밤을 울어왔다라는 거. 광복 달라, 광복 달라, 광복 달라. 그래서 이 과거고, 여기 이제, 이제. 여기가 현재인 거야. 과거, 현재. 그럼 미래가 어디 있을까? 미래가. 여기. 미래에도 이거 하겠다는 거니까 현재, 과거, 미래. 과거, 현재, 미래. 자, 또 하나. 산마루가 또 있지, 얘들아. 그럼 이 산마루랑 이 산마루 어떻게 되는 거니? 대조인 거야. 같은 공간적 배경인 거야. 일제시대 과거에 있었을 때 산마루는 일제강점기의 부정적인 공간인데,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이런, 여기는 선구자적 태도란다. 얘들아, 이거 이 시 한번 읽어보고 오길 바래. 선구자적인 뭐야? 누구보다 앞선 행동을 선구자라고 그래. 자, 시험 포인트는 뭐냐면, 포인트, 빡. 자, 산마루라는 그 공간적 배경이 부정적인 공간 의미와 긍정적 공간의 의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겠네. 올라간다. 그 다음. 아, 영탄법. 이 아침. 자, 밤에서 아침이 왔다라는 거. 그래서 밤은 껌껌하고 아침은 밝지. 그래서 여기서 또 약간의 뭐가 있을 수 있다? 명암 대비와 맞을까 틀릴까? 맞을 수 있습니다. 명암 대비가 있다. 색채 대비는 아닌 겁니다. 색채 대비는 어둡고 밝다가 명암 대비와 색채 대비는 조금 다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암 대비가 있어요. 아침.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걸로 대조가 대비할 수 있는 거죠. 부정, 긍정. 시들은 핏줄, 시들은 그런 건 헤어진 거예요. 그냥 피폐한 거지. 초췌한 거야. 초췌. 일제강점기 동안 굽이굽이로 싸늘한 가슴의 한복판까지 황폐화된 건데 촉각적 의미 잘 봐라. 항상 피부로 느껴지면 촉각인 겁니다. 다양한 감각, 운을 울리는 종소리, 해방의 소리, 청각적 이미지. 했고 이제 이제 눈 감아도 오히려 꽃다운 하늘, 해방된 조국이니까 좋았어요. 지금 내 영혼의 촛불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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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려워. 어둠 속에 나래가 뭐죠? 나래가? 날, 박나래인가? 날개네. 박나래. 고유어 쓰신 거네. 박나래. 정말 대단한 여자야. 박나래 그 열정과 그 에너지, 에너자이저지. 정말 스물하나. 약간 이런 에너자이저. 어? 날개 떨던 샛별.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어둠 일제시대에서 날개 떨던 샛별인데 이 샛별 잘 봐라. 이거 시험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포인트. 두려움과 슬픔인 거야. 다시. 어둠 속 일제시대에서 내 영혼의 촛불로, 촛불이라는 것도 밤인 거야. 이것도 촛불은 밤이다. 촛불은 밤의 표현, 시간적 배경 밤입니다. 다시 또 어둠 속에서, 어둠이니까 명암 대비 날개를 떨었던 샛별인데 저 샛별 내 두려움과 걱정했던 걱정 근심들, 아 숨으라라는 뜻. 명령형. 사라져라 이런 뜻인 거예요. 왜? 현재 광복이 왔으니 옛날에 두렵고 했던 그 샛별들아 이제는 사라져라 숨으라인데 이게 명령인 거야. 의지, 라로. 자, 아까 라 상대론 표법에서 격식체야 비격식체야? 격식체. 라만 기억해야 돼. 라의 친구들 기억해야 돼. 라의 친구들. 나, 청유형어미, 음유형어미 다 격식체. 상대론 표법, 라, 의지. 두려움아, 사라져라. 단호한 명령형 혹은 이걸 단호한 어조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여기입니다. 다음, 환히 트이는 이마 우 떠오른 햇살은 시월 상달 좋은 겁니다. 시월, 음력 시월 뭐 거니까는 이게 추수되고 곡식이 가장 많을 거니까 풍요로움인 거야. 꿈과 같구나. 이 광복을 시월 상달이라는 단어로 한 단어로 표현한 겁니다. 크리스마스 같구나라는 뜻인 거야. 자, 메마른 입술에 피가 돌아. 메말랐으니까 촉각인 겁니다. 깨알 문법? 이상한 문법 하나 해줄게. 이거 알지 이거? 마르다 플러스 뭐가 붙은 거야? 매, 매, 매 뭐야 이거? 접두사. 접두사는 품사를 바꾼다 못 바꾼다? 못 바꾸지만 이건 예외다. 접미사만 품사 바꾼다 맞는데 그게 학교 대학 문법은 괜찮은데 내신에서는 접두사 중에 예외 메마르다가 맨날 나와요. 몇 년 된 거야. 자, 다시 마르다가 품사 뭡니까 이거? 품사 마르다. 형용사입니다 이거. 근데 매라는 접두사가 붙어서 메마르다 하면 품사가 뭐가 되니? 메마른다. 물이 메마른다. 어, 입술이 메마른다. 현재가 되잖아. 동사로 바꿔버립니다. 매가. 근데 접미사는 품사를 바꿀 수 있다 들어봤죠. 파생어, 합성어에서. 그런데 접두사는 품사 못 바꾼다로 배웠는데 예외가 있어요 중에 자주 나오는 게 이 매입니다. 강마르다도 있겠죠. 강마르다. 마른다 형용사인데 깡말랐네. 깡마르고 있네. 형용사. 그 대표적인 접두사가 품사 바꾸는 게 매, 강 이런 게 있어. 세게, 아주 이런 접두사. 자, 이건 내신형입니다. 치사한 내신형이에요. 메말라서 깨알 문법 한번 해본 거예요, 그 지금. 깨알 문법. 근데 진짜 이거 내는 학교 많아. 품사 판별해서. 자, 입술에 피가 돌아. 오래 잊었던 피리, 청각적 이미지 피리 좋겠죠. 가락을 더듬노니 하니까 회복하게 하는 거야. 오래 잊었던, 잊었던, 던, 과거입니다. 오래 잊었던 피리니까 좋았던, 강점기 이전인 거야. 의미 별표친다. 오래 잊었던 피리의 의미가 뭐냐? 일제강점기 이전에 있었던 거야. 행복과 평화였던 시, 어, 이거 뭐였지? 윤동주의 자화상 같은 거잖아. 왜? 우물. 우물 속에는 파란 하늘과 뭐가 있고 구름이 있고, 왜 일제강점기 이전에 좋았던 윤동주의 우물 안에 쳐다봤을 때 사나이가 기억나니? 그거랑 비슷한 거야. 이거 이 피리 소리도 일제강점기 이전에 좋았던 청각적 이미지가 다시 가락을 더듬는 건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건, 더듬는 건 찾은 건 아니지만 더듬는다는 행동은 그걸 다시 일깨우려고 하는 행동이 더듬는 거지. 어, 어디 있지? 내 안경 어디 있지? 이렇게 할 때 더듬는다는 행동이 그런 행동인 거야. 회복하려고 하는 거야. 새들 즐거이 구름 끝에 노래 부르고 사슴과 토끼는 한 포기 향기로운 쌀이순을 사양하라. 이것도 어려운 서술어입니다. 토끼는 한 포기의 향기로운 후각적 쌀이순을 순을 사양하라, 양보하여 나누어 가지라 이거야. 서로 사양하라. 무슨 말이야? 욕심 좀 갖지 마라. 남과 북, 좌우가 그때는 막 내가 더 땅을 가질 거야, 내가 대통령 할 거야, 내가 의회를 장악할 거야 하니까 이걸 딱 보고 제발 사슴과 토끼들 우리 너희들 지금 제발 좀 먼저 사양하는 아이가 되면 안 되겠니? 양보해 줄 수는 없겠니? 향기로운 쌀이 있으면 사슴도 먹고 싶고 토끼도 먹고 싶을 거 아니야. 둘이 좀 사양하는 세상이 되렴을 하는 거야. 그래서 사양하라가 나오는 거야. 양보하라지. 긍정적인 거야. 양보하라는 뜻인 거야. 다시 이제 마지막 나왔다. 수미상관 맞겠죠? 산마루, 산마루. 맑은 바람 속 옷자락을 날리며 내 홀로서 무엇을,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무엇을 또 왜 기다려? 광복됐는데. 아, 이게 진정한 해방국가. 아까 했던 좌우의 대립이 없이 미소 군정이 없는 해방국가. 이게 나오는 꽃덤불과 같다. 꽃덤불이라는 건 꽃으로 막 뒤덮인 걸 말하거든. 꽃, 꽃뭉치. 이 뒤에 나와. 그것과 같은 것입니다. 무엇을 기다리냐? 진정한 해방국가를 기다리는가 해서 선구적이고 노래한다. 그 산마루의 공간적 배경, 수미상관 구조, 의미상 대립 구조. 의미상은 왜 대립이지? 의미가 다르지. 이때는 의미가 부정적 의미. 여기는 긍정적 의미. 같은 수미상관인데도 불구하고 한순간에 의미상의 대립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거 기억. 공간각 전문가야. <laughs> 여기 감각의 전이 있습니다. 이거 못 찾는 데 많아요. 감각의 전이가 공감각적 이미지인 거 알고 있지? 유치한 단어야 이것도 이제는. 요게 여기입니다. 피리 청각이 가락을 더듬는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거 뭐겠니 이거? 청각의 시각화야, 청각의 촉각화야? 촉각화입니다. 더듬는 건 더듬으면 느껴지, 피부가 느껴지니까 내 신형이야. 연기작품 써라, 연기작품. 연기작품은 뭐냐면 이따가 나오는 신석정의 꽃덤불 당연한 것이고, 그 다음에 박두진의 해. 그러니까 박두진도 이걸 되게 많이 썼어. 박두진. 어서 너는 오너라. 일단 적어놓기는 해. 어서. 이런 것들이 다 꽃덤불과 같이 신석정의 꽃덤불. 다 너희가 이 작품과 같이 봐야 할 같은 주제의 시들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다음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